야, 잠깐만. 아, 안녕하세요. 너무 귀여운 라쿤이에요. 다음 곳으로 이동해볼게요.
라쿤? 어, 오빠 하이파이브 했어요.
일단 다음으로 넘어가. 옆집에를 갔어요.
아, 귀여워요.
일단 얘는 관심이 많이 없어요. 얘가 지금 저기 옆집으로 넘어가 볼게요. 네, 저 저기는 저기는 찔리면 죽는, 아니 죽는 게 아니 저희가 박살나는 애입니다.
아, 무서워. 여기 지금 강아지, 야, 강아지 일어났어.
너무 안녕하세요.
아, 만지면 안 돼.
예, 친칠라가 자고 있습니다.
이놈이야.
여기는 뭐야? 생쥐고요.
내가 내가
라따뚜이입니다. 라따. 저기는 아팔카입니다. 여기 햄스터가 있습니다. 여기는 기니피그가 있습니다. 안녕.
아!
기니피그, 기니피그예요.
저 얘 물어, 얘 안 물어?
달팽이가 여기 붙어 있습니다. <laughs> 뒤에 또 거미. 또 지네. 귀엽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어, 다가온다, 다가온다.
꾸꾸까까. 거북거북 꼬부기. 옆에도 꼬부기.
거북이 따고
여기는 고슴도치.
어딨어?
저기 있습니다. 다음은 넘어 자고 있습니다. 여기도 매끈매끈입니다. 또 밑에 있고요. 하, 계십니다. 어, 안녕, 안녕, 안녕. 안녕 계십니다. 여기 뒤에 있는 아! <laughs> 근데 제가 괴롭히고 있어요. 슬퍼. 여기 앵무, 앵무, 앵무새가 살고 있습니다. 호! 생겼습니다. 금 아시 겁나 큰 대빵큼이다.
누구야? 시웅이야?
뒤에 있습니다. 개구리 같아요. 감상하세요. 귀여워요. 치킨이에요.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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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 또 찍었습니다. 루파, 우파루파, 우파루파.
야, 너무 귀여운데?
옛날에 키웠지만 열 마리 샀지만 죽어버린 애.
오빠로빠 내려간다.
안녕하세요. 지금 돼지가 있습니다. 자세히 보면 오리가 있거든요.
우와, 이거 있어, 이거.
꽉꽉 아마도 찍습니다.
이거 라바카입니다. 오!
라바카, 치킨, 바나나, 치킨, 바나나.
만나.
뭐 하는 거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나 지금 토끼인데 배고픈가 봐요. 하, 가볼게요. 이렇게 사면
그냥 찍는 거예요. 후후.
후후, 멍멍멍멍.
찍기. 안 축축한데, 얘?
안녕하세요. 쳤어요. 하, 메뚜기 사철 있습니다.
네, 괜찮아.
멍이가 너무 귀여워요.
손 할 수 있을까?
손 할 수 있으려나?
이름 너무 귀엽지 않나요?
아, 음.
카메라 좋아하나봐요.
발바닥이에요. 발바닥.
빠란. 여기는 키즈카페.
하하, 키즈카페로 이 탄으로 오겠습니다. 빠빠, 빠빠. 일단 강아지부터 감상하고 가시죠. 아, 지금 남, 남았어.
맞아요. 강아지부터 먼저 가야죠. 강아지가 너무 귀엽잖아요.
감상하시죠. 노래는 빼세요. 너무 귀여워요. 손, 초코 손, 손. 얘 이름이 초코가 아니에요. 얘 우리가 지어낸 거예요.
알아요.
알았죠?
맞아요.